골로새서 라이프스터디 6. 그리스도, 성도들의 분깃. 창세기에 의하면 아브라함을 부르시기 전에는 축복이나 누림을 포함하는 어떤 약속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축복의 약속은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의 본토 아비집에서 불러내셨을 때 처음으로 언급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들의 유업으로 그들의 누림을 위해 좋은 땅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신 약속은 여자의 후손, 씨에 대한 것이었으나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씨뿐 아니라 땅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약속한 씨가 땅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씨인 동시에 땅이십니다. 갈라디아서 3장 14절에서 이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한 좋은 땅의 약속이 곧 성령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님을 믿을 때 주님을 씨로, 생명으로 영접했습니다. 이 씨는 만유를 포함한 생명 주는 영이요, 좋은 땅의 실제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 그리스도는 유월절이시요 만나이십니다. 골로새서에서 누리는 그리스도는 유월절 양과 만나이실 뿐 아니라 좋은 땅이요, 분깃이요, 성도들의 유업입니다. 그 영이 곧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이므로 영이 우리에게 행하는 한계요 영역입니다. 골로새 사람들은 종교의식과 철학과 금욕주의를 받아들였고 오늘날 모든 기독교도 문화로 벌람되었습니다. 본래는 세상이 애굽이었건만 이제는 기독교가 하나님의 백성을 묶어놓는 애굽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회복의 목적은 우리를 이 모든 것으로부터 그리스도 자신에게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 안에 들어올 때 출애굽을 했고 흑암의 권세에서 구출되었습니다. 오늘 주님의 백성들에게는 출애굽이 필요합니다. 교회 안에 그리스도 외의 것을 가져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모독입니다. 교회 생활 가운데에는 세상적인 마늘이 없습니다. 오직 성도들의 분깃이 되시는 그리스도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씨요, 우리가 그 안에 살며 행하는 나라요, 영역이며 우리의 기업입니다. 우리는 그분께 속한 것만을 받아야 합니다. 7. 빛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얻음. 성경은 빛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생명과 믿는 자들과 교회의 관계됨을 계시합니다. 골로새서 1장 12절에서는 우리가 빛 가운데에서 성도들의 분깃이신 그리스도를 얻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빛이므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이켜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그분의 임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기 전에는 흑암 속에 있었고 우리와 관계된 모든 일과 상황은 어두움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기이한 빛 가운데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우리가 돌이켰을 때 빛이 우리 속에 들어왔고 우리 속의 밝음은 더 강해졌습니다. 그 빛 가운데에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분깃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받은 후 안의 비춤에서 벗어났습니다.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성실한 기독교 사역자에게서 교리와 성경 지식에 관심을 기울이라는 권면을 받았고 주님의 함께하심과 안의 비침 대신 그리스도 자신 아닌 좋은 것들에게로 돌아섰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함께하심을 교리와 바꾸었고 의식을 지키는 데에 떨어져 안에 빛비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또다시 어두움 가운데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돌이킴으로 다시 한번 어두움에서 빛으로 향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얻고 누리는 유일한 길은 빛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께로 돌이켜 그분의 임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빛 가운데에서 우리의 분깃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저절로 누리게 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읽어야 하지만 주님의 임재 없이 성경을 읽는다면 성경을 연구할수록 더욱 어두움 속에 있게 되고 주님의 임재에서는 벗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영 안에서 말씀을 기도하고 읽으며 주님을 향해 자신의 마음을 연다면 우리는 주의 임재 안으로 인도됩니다. 더욱이 교회 생활을 하고 집회에 참석해야 하는데 이는 교회 집회 안에서 우리가 빛 가운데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빛 가운데에서 성도들의 분깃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길입니다. 빛은 하나의 한계요 영역입니다. 빛의 한계는 생명의 영역입니다. 이 생명의 영역과 빛은 아버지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아버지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안에 생명의 영역 안에 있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생명의 한계의 마지막 정점이 될 것입니다. 성 전체가 빛이 충만한 생명의 영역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성도들의 분깃이신 그리스도를 빛 가운데서 실제로 누리기를 원합니다. 8. 그리스도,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 골로새서는 그리스도가 만유로서 창조자요, 모든 창조물 가운데 가장 먼저 나신 자임을 계시합니다. 2장 9절과 10절에서 그분 안에는 신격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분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분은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예속된 천사들뿐 아니라 정사와 능력과 권세를 가진 모든 천사들의 머리이십니다. 그러나 골로새 사람들은 중개자로서 천사가 필요하다고 느끼고 천사 숭배의 이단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2장 10절에서 그리스도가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이심으로 우리에게는 중보자로서의 천사가 필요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중보자가 필요하다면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의와 생명과 온 우주 안에 있는 모든 적극적인 것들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만유이심으로 우리는 주께로 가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해야 합니다. 1장 15절에서는 그리스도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시지만 그분의 사랑의 아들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나타낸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만유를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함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요 창조자이심을 뜻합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라는 말은 피조물 중에서 그리스도가 첫 번째임을 뜻합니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는 창조자이시지만 사람 되신 그분은 피조물의 일부분입니다. 그리스도는 창조자이실 뿐 아니라 모든 창조물 가운데서 으뜸이 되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시간적 요소가 없으십니다. 우리의 시간 감각에 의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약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서 나셨으나 하나님의 눈에는 주 예수님이 창세전에 나셨고 창세로부터 못 박힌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전에 사람의 타락을 미리 아셨으므로 영원전에 구속의 성취를 예비하셨습니다.
1장 16절에서 만물이 그분 안에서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다고 말합니다. 만물은 그리스도의 인격의 능력 안에서 그리스도가 실제적인 도구가 되심으로 그분을 통하여 그분의 소유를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9. 그리스도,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는 두 번 나셨습니다. 첫 번째 나심은 그분의 말씀이 육신이 되심이고, 두 번째 나심은 그분의 부활하심입니다. 그분은 육신을 입으시고 사람이 되심으로 구속을 성취하시고 옛 창조를 끝내셨고, 부활하심으로 생명 주는 영이 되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어 하나님의 새 창조인 교회를 이루셨습니다. 부활하시기 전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셨지만 부활하심으로 독생자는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두 번 나심으로 신성을 인성으로, 인성을 신성으로 이끄신 것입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자동적으로 우리 속에는 그리스도가 나시고 우리는 하나님 안으로 인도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두 번 나심으로 인해 내면적이며 개인적인 체험을 합니다. 모든 충만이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풍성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옛창조와 새창조에서 그리스도는 으뜸이 되시는 뛰어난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하나님의 충만하신 표현입니다. 그분은 감추어져 있던 신비로운 하나님이 아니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신 나타나신 하나님이십니다. 더욱이 그분은 하나님의 창조 가운데 가장 먼저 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만유를 포함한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으므로 우리에게는 그노시스나 금욕주의나 철학, 논리, 의식행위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골로새서에서 나타난 그리스도의 계시에 사로잡힌다면 여러분은 일대 전환기를 맞아 새롭게 짜여지고 변화될 것입니다. 만유를 포함한 그리스도의 이상이 우리 각 부분에 스며들 때 자아에서 나오는 그 어떤 것도 미워하며 싫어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은 주님만을 사랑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만 만유를 포함한 그리스도로 부어지고 적셔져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여러분 속에 부어질 때 여러분은 그리스도 이외의 모든 것을 떨쳐버리게 되고 여러분의 전 존재가 그리스도로 짜여질 것입니다. 우리는 실제 생활에서는 아직 충만되지 않았습니다. 골로새서에서의 바울의 목적은 우리를 인도하여 만유를 포함한 땅이신 그리스도를 충만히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속이 이루어지고 만물이 하나님과 화목케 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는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흔들리지 말아야 할 영광의 소망입니다. 10. 그리스도의 피조물에 대한 관계. 골로새서 1장 16절에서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되 라고 말합니다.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그분이 곧 만물을 창조한 수단이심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는 주관적으로 창조와 관계되어 있습니다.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께로 창조되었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 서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전적으로 주관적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창조 안에서 나타나실 수 있습니다.
1장 19절에서 바울은 모든 충만이 그분 안에 거하기를 기뻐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충만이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표현, 그분의 형상의 모든 것이 그분 안에 거하시기를 기뻐함을 의미합니다. 이 충만은 하나님 자신의 나타나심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시지만 그분의 아들이신 그분의 형상을 통해 나타나십니다. 아버지의 사랑의 아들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표현입니다. 그분을 통하여 존재하게 된 창조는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을 나타냅니다. 신성과 영원한 능력은 둘 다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표현입니다. 많은 과학자들도 창조에 어떤 특이한 능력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 능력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의 아들이신 그분이 삼일 하나님을 나타내심은 그분이 옛 창조와 새 창조를 존재하게 하는 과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그분이 삼일 하나님을 나타내심은 옛 창조와 새 창조에서 먼저 나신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분은 하나님을 충만하게 나타내십니다. 아멘.